됐다 됐다 됐다. 저기 있다 저기 있다.
너 싫어. 파피도 싫어.
가지마!
난 모든 게 싫어.
가지마 가지마. 이거 해야 되는데.
더 이상은 여기 있기 싫어.
나도 여기 있기 싫어.
아무도 구하지 못했어.
야, 박사와 대면하기. 야, 씨, 뭐야. 오, 인사 잘해주는데? 끌 필요 없어. 그냥 신속하게 움직이고 신속하게 도망가면 돼. 필요 없고. 내 분명 뒤로 하나 올 거야. 에베베. 멍청한 녀석. 넌 내 상대가 안 돼. 박사 컷! 미친. 나는 왜 아파?
아무도 구하지 못했어.
거의 나왔어.
왔어? 좋아. 시작하자. 박사가 사라져서 프로토타입에 관심을 끌었어. 무섭겠지. 자기가 지고 있고 남은 건 애들뿐이니까. 이제 토대로 갈 때가 된 것 같아. 제대로 준비하자.
저기, 우리 잠시 얘기 좀 해야겠어. 이럴 순...
어? 뭐야?
아, 잠깐만 기다려봐.
전화 왔는데?
올리?
올리다.
너야? 무슨... 그가 나왔어! 올리? 그가 나왔다고! 누구? 누가?
그? 그?
아, 안 돼.
프로토타입일까?
주의를 끌어줘, 도이. 제발. 그가 여기 오면 안 돼.
발전기 없이는...
알아. 하지만 여기 와선 안 돼. 지금은 아니야. 시간 좀 벌어줘. 발전기를 수리해야 해. 서둘러. 시간이 별로 없어.
하지만!
우릴 믿어줘, 도이. 날 믿어줘.
도이는 하기 싫은 것 같은데?
발전기를 작동시켜줘. 부탁이야.
도이!
난 친구들을 데려와서 지켜줄게. 올리, 내 말이 들리면 여기 친구들을 도와줘.
나도! 아우 씨, 안 가져.
알겠어요, 대장. 넌 할 수 있어.
씨.
도이가 악당인가? 아, 난 도이 좀 좋게 봤는데. 그냥 이해관계가 다르구나 이거였는데. 어어어어.
프로토타입을 터널에서 놓쳐버렸어. 혹시 봤어? 토대에 있었나? 아니면 뭐지? 어떻게 된 거야?
깜짝이야, 씨.
내가 놈을 유인했었잖아. 발전기도 무사하고 그럼.
어씨. 아.
아, 이런.
도이 어디가? 도이야? 피난처로 돌아가자 일단. 도이 흑화하는 거 아니야? 최종 보스 맞아?
미안해. 정말, 정말 미안해.
와, 다 터졌네 진짜.
실망했지. 난 너희한테 필요한 존재가 아니었어. 내가 주는 건 아픔뿐이야. 내가 잘못했어. 내 잘못. 모두가
나 아니야. 아, 파피가 시켰어.
돌려줘야 돼.
파피가 시켰어.
아픔을 돌려줘야 돼.
나 아니야.
부모, 과학자 모두한테. 그래야만 내 친구들, 그가 내 친구들을 죽였어. 너 모든 게 너희한테서 시작됐어.
아니야, 파피. 나 말고.
너하고 파피. 바로 너희가 모든 걸 망쳐버렸어. 아니, 아니야, 그렇지 않아. 발전기를 작동시켰잖아. 그들이 모든 걸 파괴했어. 죽일 거야.
어? 뭐 이 새끼 최종 보스가 맞았군. 어? 죽었는데? 컷이죠? 해치워. 어? 에? 도이가 뭐야? 오씨, 미친 거 아니야. <laughs> 미친 거. 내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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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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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손 떼, 손 떼, 이 새끼야, 손 떼! 어디로 가야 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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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 이건가? 도망쳐! 안 오냐 도이? 오씨! <laughs> 야, 어디서 나오니? 뭐야, 톱 형제야 뭐 이름아? 오이씨, 도이 새끼 왔다. 도이야, 왜 나한테? 이거 뭐야?
됐다 됐다 됐다. 저기 있다 저기 있다.
너 싫어. 파피도 싫어.
가지마!
난 모든 게 싫어.
가지마. 가지마. 이거 해야 되는데.
더 이상은 여기 있기 싫어.
나도 여기 있기 싫어.
아무도 구하지 못했어.
아, 갖고 와, 갖고 와, 갖고 와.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. 도이 자르기. 됐어 됐어 됐어. <laughs> 멍청한 녀석.
너!
도이야 곱게 죽어.
너와 파피 전부 다 너희 때문이야. 널 죽일 거야. 날 아프게 하고.
해봐. 잘 가시지.
아무도 못 믿어. 상냥한 목소린 거짓말이야. 거짓말쟁이다. 필요한 사람이 되고 나아지려고 했어. 근데 멍청하고 착하지 못해서 난 미안해. 정말 미안.
도이도 생각해보면 불쌍하네요.
올리! 내 말 들려? 올리!
어? <laughs>
너 무슨 짓이야?
뭐가? 너가 하래매.
왜 도이를 죽였어?
어?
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기나 해? 프로토타입이! 너 폭발물 설치는 한 거야?
너가 하래매.
올리! 올리 대답해! 제발!
아니 하라고 했다가 지랄을 해버리네. 미친놈인가 이거.
올리! 뭔가 완전히 잘못됐어. 피나처가...
반 환기구역 B6.
어?
너 지금 거기 있어, 파피?
어떻게 알아? 올리 프로토타입 맞나봐.
뭐?
그대로 있어.
내 말이 잘 들어야 돼. 도망치지
아, 올리가 확실히.
말고. 장난은 여기까지야.
봐봐, 이중에 꽤 많잖아.
너 누구야?
프로토타입이네. 프로토타입이 목소리 엄청 많더라고.
올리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?
아, 올리가 프로토타입인 것
내가 여기 있잖아.
맞네.
파피.
아까 프로토타입 목소리 들릴 때 이 목소리가 있었어.
항상 네 옆에 있을게.
박사, 캣냅, 맘이랑 허기 다 죽었어. 넌 완전히 혼자라고. 알겠어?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야.
가식은 이제 그만 떠는 게 어때?
안 돼. 안 돼, 안 돼. 지금까지 넌
어?
내내 나한테 거짓말했어!
옆인데?
네가 계속 내 말을 못 알아들었잖아.
내가 토대로 가서 미리 설치해둔 폭발물들을 회수해왔어.
폭발물을 모아줘서 고마워. 좋은 데 썼어.
피난처가 폭발할 게 아닌데
정말 실망했어.
그 폭발물 이상한
케이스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면
관점이 달라질 줄 알았거든.
데 설치돼가지고 피난처가 폭발한 건가?
아직도 모르겠나? 항상 네 옆에 있을게.
파피,
우리라는 존. 그 진실은 불태워버릴 수 안 되지. 그건 무엇보다 더
프로토타입, 제발.
파피.
이제 집으로 돌아올 시간이야.
케이스로 돌아갈 순 없어. 안 돼. 미안해.
어? 너 혼자 가면 어떡해?
대단한 친구야.
내가 찾아내줄게.
너희 둘 다 잘 한번 이겨내 보라고.
전혀 아니. 어어어어. 열허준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가. 아, 여긴 뭐 풀도 잘하고 이거. 아, 두 번인 듯? 이제 한 번임. 이제 한 번 남았습니다. 아니요, 이제 없어요. 꺼졌네요.
순간 경보가 울렸거든요.
뭐야? 이거 뭐지?
공장에 누가 있다면 당신 위치를 알 겁니다.
올린가?
멋지죠? 보안은 중요하니까요. 제가 당신이라면 뛰겠습니다.
오, 올리 왔다, 올리 왔다. 오, 아닌데? 야, 뭐야, 허기워기. 어? 챕터 1. 챕터 1 허기워기가 왜 있지? 뭐야, 부활했음? 뭐야, 뭐야. 아니. 오케이. 챕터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4 피난처 플레이 해봤는데요. 여기까지.